의 그 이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 사 장까지가 실은 칭의에 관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율법의 일, 율법의 행함이죠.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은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실은 우리 모두가 원래는 의롭지 않고 다 죄 아래에 있었지만 우리의 의가 아니죠. 우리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의 그 의롭지 않음, 우리의 죄됨을 다 덮어버린 것입니다. 그것을 칭의라고 합니다. 이게 복음의 이 키 중에 하나이죠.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원래 의롭지가 않고요. 우리의 죄 본성은 그대로 있고, 하지만 하나님의 그 의가 우리를 덮어 주심으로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 이것을 바울이 지금까지 쭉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오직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믿는 자에게 의롭다 하시는 칭의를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오 장 일 절 말씀 보십시오. 오늘 본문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라고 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게 사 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칭의를 받았으니 그 다음 이야기를 그 다음에 하겠다, 이런 얘기죠. 아, 교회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들 안에는 아직까지도 어떤 게 좀 남아 있느냐 하면 이 구원파적인 요소가 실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구원받은 것으로 충분하고, 그리고 구원받은 것으로 마치 신앙의 그 어떤 것이 마침이 된 것처럼 다 된 거라는 그런 생각이 의외로 의외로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그것은 이런 특별한 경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달려 있다가 극적으로 마지막 순간에 그야말로 구원을 받은 경우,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임종 직전에 구원을 받는 그런 특이한 경우에 해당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여러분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신앙의 가르침이 거기서 멈추지가 않아요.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칭의 이후의 이야기가, 가르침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어, 영접기도 뭐 하고, 그리고 어, 그것으로 구원받았고, 구원받았으니 자유롭게 되었고, 자유롭게 되었으니 자유롭게 살면 되고, 여러분 이런 이제 생각, 이런 구도로 가는 것은 실은 어, 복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지 않은 오해에서 발생하는 그런 것입니다. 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실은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칭의에서 멈추지 않고 더 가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의 여정의 시작일 뿐입니다. 과정도 아니고요. 그리고 끝도 아닌 것입니다. 출발한 것입니다. 결승선에 들어오기까지는 긴 여정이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칭의 이후에 우리 신앙생활이 실은 매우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살라라고 권하는 첫 번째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하반절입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다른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안에서 화평을 찾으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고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화평을 찾아서 그 안에서 누리고 그 안에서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 칭의를 받은 거거든요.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한 관계가 되었고 화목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칭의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셨기 때문에 깨어진 관계가 이제 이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그 관계가 깨어졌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의로 의롭다고 여겨주심으로 그 관계는 회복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는 이루어진 거죠. 근데 그 다음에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평안을 찾고 또 평강을 찾고 은혜를 누리고 그렇게 살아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곳에서 다른 곳에서 마음의 평안, 삶의 평화, 기쁨, 즐거움 이런 것을 찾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찾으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믿는 성도가 되고 난 이후에도 자꾸 세상에서 세상에서 기쁨을 찾고 누리고 또 즐거움을 거기서 발견하고 내 마음에 평안을 주고 평강을 주는 것을 다른 곳에서 자꾸 얻으려고 한다면 이게 안 맞죠. 바울의 권면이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어서 칭의를 받은 신자가 되고 성도가 되었다면 다르게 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평안을 찾고 세상에서 마음의 쉼을 찾고 세상에서 진정한 기쁨을 찾고 거기서 진정한 즐거움을 찾아서 누리는 그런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칭의를 얻은 신자가 되었다면 하나님 가까이 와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찾으라 하는 것입니다. 오 장 십일 절 말씀도 보십시오. 오늘 본문 오 장 십일 절 보시면 여러분 이 말씀의 뜻도 그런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의롭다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며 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 의롭다함을 받은 신자가 되었다면 한 번 더 권면드립니다. 여러분, 다른 곳에서 다른 곳에서 우리의 기쁨이나 삶의 즐거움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근처에서, 하나님 가까이 와서 샬롬의 복을 찾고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참된 평안을 찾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세상은 대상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이런 생각을 놓으면 안 됩니다. 세상은 우리 기도의 대상이에요. 세상은 전도의 대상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런 대상이고요, 현장이지, 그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의 평강을 찾고요, 거기서 우리의 진정한 쉼을 찾고요, 거기서 우리의 참된 기쁨을 얻고요, 그런 원천을 거기서 찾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고요. 우리의 사역의 대상인 거죠. 기도의 대상인 것입니다. 우리 여기서 놓치지 말고, 만약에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에 의지할 그 어떤 것을 거기서 찾고자 한다면 이런 번번이 실패할 것입니다. 조금만 지나면 실망하거든요. 뭔가를 주는 것 같아서 그때는 괜찮았는데 거기서 뭔가 내 마음에 의지할 만한 것을 얻고자 할 때는 어떨 때는 괜찮지만 어떨 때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실족하게 되고요, 실망하게 되고요.
어떨 때는 상처를 받게 되고요, 좌절하게 되고요. 세상은 그런 대상이 아니라고요. 우리 신자들은 이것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세상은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고요, 전도의 대상이고 사역의 대상이고요, 주의 은혜를 소개하는 그런 대상이지, 거기에서 우리의 마음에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찾고자 한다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울의 권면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하나님 안에서 화평을 찾고 평강을 찾고 즐거움을 누리고 삶을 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안에서 마음의 안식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자리가 그런 자리입니다. 우리가 예배로 모이고 기도회로 모이고 하나님, 하나님 가까이 나오고 하나님 가까이 모여서 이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주시고 만나게 해주시고 부어주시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에게 바울이 권면합니다. 이번에는 한 가지를 알라고 하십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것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여러분, 삼 절과 사 절은 칭의 이후에 신자가 된 그 이후에 우리에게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환난, 그리고 인내, 그리고 연단, 여러분 이런 것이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 신자들에게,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 신자들에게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에는 이게 있어요. 환난이 있고요, 그리고 연단이 있고, 그리고 인내가 필요하고요. 이게 있다는 것을 유념하라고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해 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그래서 끝이 아닌 거예요. 이것은 시작일 뿐인 것입니다. 출발한 것일 뿐이에요. 이제 출발해서 이제 걸어가기 시작한 그런 것입니다. 신자에게는 뒤에 뭐가 따라오느냐? 이게 있다니까요. 환난이 뒤따라오고요. 그리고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연단을 받는 이런 과정이 분명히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필연적으로 뒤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환난 없이, 인내 없이, 그리고 연단 없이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길은 없습니다. 그런, 그런 신앙의 여정은 없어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 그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이후에는, 그래서 신자가 된 이후에는, 칭의 이후에는 분명히 이런 과정이 우리에게 수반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여러분, 요즘에 금값이 금값이라고 하죠. 이 골드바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 이런 거 하나 혹시 가지고 계신 분 계시면 괜히 흐뭇하실 것 같아요. 요새 금값이 아주 어마어마하다고 얘기하는데, 근데 여러분 이거 순금이 순금, 순금 함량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되는 이런 금은 원래 여러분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서는 이 순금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골드바 같은 이런 순금은 자연에서는 어디에도 못 찾는다고 말해요. 여기는 그냥 처음에는 돌, 그러니까 모래, 돌 속에 붙어 있는 것을 여러 단계의 힘든 과정을 거쳐서 소위 말해 만들어내는 이 과정이 뭐 수없는 과정들이 실은 거친데, 여기에는 사람들의 그야말로 힘든 어떤 이, 이, 이런 과정들이 이런 다 들어가, 이걸, 이걸 연단이라고 하죠. 재련하는 과정, 연단, 단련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걸러내는. 그러니까 순금은 만들어지는 거죠. 캐내면 그냥 돌이거든요. 어디에도 이런 건 존재하지 않은데 캐내면, 캐내면 돌이고 그냥 모래를 퍼오고 거기에서 걸러내는 긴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여정이 그와 같은 것입니다. 환난을 만났던 욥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욥, 욥 정도면 그냥 뭐 다 됐다고 말해도 괜찮을 수 있는데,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 신앙의 소유자인 이 욥도 그의 삶에 환난을 통해서 연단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 내가 무엇처럼?
순금같이 나가겠다. 욥 정도 되는 그런 인물도 그의 신앙 고백이 그런 것입니다. 환난을 만났고요, 고난을 만났고요, 그에게도 인내가 필요했고요. 그리고 인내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정금처럼 만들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겠습니다 하는 고백이었던 거죠. 우리 모두에게는 이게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사생자와 같다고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고요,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것입니다. 삶에 또 신앙에 환난이 있을 때에 여러분 인내함으로 인내하심으로 연단을 이루고 그것으로 정금같이 빛나는 그런 신앙의 소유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영육간에 시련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넘어질 때가 있고요. 또 마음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할 때도 있습니다. 고난을 만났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죠. 그럴 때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반드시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꽃은 정말 인내예요. 신앙의 꽃은 인내라고요. 인내 없이는 뭐가 되지 않습니다. 신앙은 인내하는 것입니다. 인내할 때는 여러분 묵묵히, 그냥 어떨 때는 묵묵히 버티는 것도 필요해요. 신앙의 긴 여정 가운데는 여러분 인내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 없고요. 인내 없이는 결승선에 들어갈 수 없고요. 이런 긴 시간을 그냥 견뎌내고 기다리는 이 시간 없이는 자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을 만나고 시련을 만나고 고난을 만날 때에 인내하심으로 연단을 이루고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을 불러오는 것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환난 중에는 환난만 환난이 아니고요. 그 반대되는 경우도 있죠. 다윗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환난을 만났을 때는 잘 이겼습니다. 그런데 진짜 환난은 환난이 없을 때가 환난이었죠. 환난이 환난이 없을 때 그래서 딴 거 자꾸 쳐다보다가 진짜 환난을 만난. 환난도 환난이지만 환난이 없는 것도 환난이 되는. 양쪽 다 뭐가 필요하냐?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인내가 그래서 필요합니다. 고난을 만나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도 믿음 붙들고 인내가 필요하고요. 너무 평안하고 환난이 없고 시련이 없어서 너무 평강해가지고 내 믿음이 무너질 것 같아도 실은 믿음 붙들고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지켜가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연단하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